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채널 번역괴담 현관 앞에 서 있는 것. 2주 전 현재 사는 집에 이사를 왔다. 이건 이전에 살던 집에 관한 이야기이다. 새벽 3시쯤만 되면 현관문에 달린 신문 투입구 덮개가 달칵하고 열린다. 열린 채 한동안 조용하다 잊어버릴 무렵 덜컹하고 닫힌다. 커버가 붙어있기 때문에 이쪽에선 바깥의 상태를 확인할 수 없지만 약 1시간쯤 지나면 닫히는 패턴인 것 같다. 신문 배달원이라 하기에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다가온다. 그래서 나는 인터폰을 설치해 집안에서 모니터를 통해 바깥을 보기로 했다. 낡은 맨션이었기에 내 돈으로 직접 사서 설치를 해야 했고 버튼을 누르면 바깥이 작은 모니터에 비춰진다. 그 녀석은 매번 까맣게 잊어갈 무렵 방문하곤 했다. 투입구와 가까운 곳에 붙어있는 도어스코프를 들여다볼까 했지만 겁쟁이인 나로서는 무리였다. 그날도 평소처럼 인터넷 서핑을 하고 있었는데 달칵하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발소리를 죽이고 인터폰의 모니터 앞에서 전원 버튼을 눌렀다. 그러나 모니터는 시야가 좁고 성인의 가슴팍 정도밖에 비추지 않기 때문에 문 아래 투입구를 서성거리는 사람이 보일 리 없었다. 역시나 괜히 생돈을 날린 것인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모니터가 갑자기 어두워졌다. 정확히 말하자면 줄이 그어진 것처럼 부분 부분이 어두워졌다. 자세히 보니 문 앞의 녀석이 손을 쭉 늘려 벽에 붙인 뒤 허리를 숙여 투입구를 보려고 한 것인지 모니터에 보이는 것은 손가락이었다. 무슨 상황인가 하는 의문과 동시에 소름이 돋았다. 아무 의미 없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현관과 베란다를 번갈아 보며 잠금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한 뒤 모니터를 다시 보았다. 모니터를 어루만지는 손이 보였다. 제발 손을 내려달라 생각하며 모니터를 보다 무서워서 시선을 내리는 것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실수를 저질렀다. 이 모니터의 전원을 일부러 끄지 않으면 소리 없이 1분이 지난 뒤 꺼지지만 버튼을 눌러 전원을 끌 때에는 삐 하는 비프음이 나게 되어 있다. 긴장한 나머지 나는 전원 버튼을 눌렀다. 낮에도 상당히 크게 들리는데 조용한 이 밤에는 더욱 크게 들렸다. 그 소리가 울리는 것과 동시에 초인종 소리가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했다. 초인종이 울리면 자동으로 모니터가 켜지는데 모니터에는 사람의 모습 대신 손가락만 보이고 있었다. 말로 설명하기에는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당시에 나는 정말로 무서웠다. 놀란 내가 모니터 앞에서 조금 떨어지자 이번에는 초인종이 있는 곳을 두드리는 것이 보였다. 하지만 격렬하게 두드리는 게 아니라 손목의 힘으로만 가볍게 두드리고 있었다. 어느 정도 지속되었을까? 이제 한계라고 생각한 나는 현관 바로 앞에 있는 목욕탕에 반쯤 들어가 고개를 내민 뒤 문을 향해 소리쳤다. 경찰 부를 거야! 라고 하자 응, 어째서? 라는 이런 짓을 했다고 믿을 수 없는 가늘고 높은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자는 경찰을 부른다는 말에도 담담한 말투였다. 그리고 잠시 뒤 투입구에서 덜컹하는 소리가 들렸다. 한동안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다 간신히 모니터 전원을 켜보았다. 다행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날은 결국 잠들지 못한 채 아침을 맞이했다. 그리고 다음날 출근을 하려고 현관으로 가다 투입구로 뭔가 삐져나와 있는 것을 발견했다. 머리카락이었다. 기다란 머리카락이 대량으로 투입구에 들어와 있었다. 머리카락을 전부 자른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많은 양이라서 기분이 더 나빴다. 현관 근처에 고루 퍼져 있는 그것을 어떻게 할까 고민했지만 출근이 우선이었기에 퇴근하고 나서 생각하기로 했다. 그리고 어느덧 올 것 같지 않던 퇴근 시간이 다가왔다. 집에 가면 머리카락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니 집에 가고 싶지 않아져서 직장 동료와 술을 한잔하러 갔다. 술 기운에 잊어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집에 가야 한다는 생각에 더 무서워졌다. 집에 가다 마주치면 어쩌나 하는 생각과 그 여자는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니 괜찮다라는 생각이 대립하고 있었다. 하지만 아침에 보았던 머리카락을 생각하니 무서워진 나는 결국 회사 동료의 집에서 자기로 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신문을 구독하고 있던 동료가 신문 투입구를 열어보다 비명을 질렀다.
좋지 않은 예감이 들어 달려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또 머리카락이었다. 전날처럼 기다란 머리카락이 아닌 조금 더 짧은 머리카락이었다. 따라온 것이라 생각했다. 내 일상생활을 전부 지켜보고 있는 것이라는 것과 도망칠 장소도 없다는 생각까지 들고 말았다. 우선 신문과 머리카락을 버리고 동료와 함께 출근했다. 따라오고 있다 생각하니 무심코 뒤를 돌아보게 된다. 정말 누군가 있다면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확인하지 않고서는 참을 수 없었다. 회사에 도착할 때까지 그렇게 돌아보고 살피며 왔지만 나를 따라오는 듯한 사람은 없었다. 오늘도 어김없이 퇴근할 시간이 왔지만 집에 가는 것이 두려웠다. 하지만 3일이나 옷을 갈아입지 않은 채 출근하는 것도 좋지 않으니 동료에게 우리 집에 같이 가달라 부탁했지만 동료 역시 무섭다며 거절했다. 혼자서 집으로 가는 것이 무서웠기 때문에 친가에 전화를 하며 집으로 향했다. 방 주위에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문단속을 하고 커튼을 친 뒤 만일을 위해 침대 아래나 목욕탕처럼 사람이 숨을 수 있는 곳을 확인한 다음 방구석에 앉아 TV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今朝、 福岡県田 川市の国道でトラックが道路脇のガードパイ プに激突し横 転しました。
그날 밤은 아무 일도 없었다.
けが人はいませんでした。
하지만 사건 자체는 그 전날 일어난 상태였다. 출근 직전 신문 투입구에 머리카락이 잔뜩 들어가 있던 것이 생각나 확인해 보았다. 있었다. 참치캔 안에 바퀴벌레와 무언가를 섞어놓은 것이었다. 그것을 보고 놀라 손에서 놓치는 바람에 현관 안으로 떨어졌다. 바퀴벌레는 정말 싫었지만 어떻게든 처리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현관문을 발로 찼다. 그날 일어난 것은 그것뿐이었다. 이제는 도를 지나쳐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 경찰서에 갔더니 이쪽은 남자고 상대는 여자인데다 위험도 없어 보이고 뭔가 또 일어나면 온다며 문단속을 확실히 하라는 말만 들었다. 누군가 다치거나 죽어야만 출동하는 것인가. 그날 밤 달칵하고 열리는 소리를 다시 들었다. 그리고 짤깍짤깍하는 작은 소리도 들렸다. 이번에는 뭘 넣고 있는 건지 두려움에 떨며 쳐다보고 있자니 투입구 틈새로 뭔가가 바닥에 떨어졌다. 알약이었다. 투입구로 계속해서 알약이 떨어졌다. 어디서 가져왔는지 생각하며 모니터 전원을 넣었다. 사람이 보였다.
카메라 앞에서 입을 벌리고 있었다. 그리고는 혀 위에 알약을 놓은 다음 과장되게 입안에서 오물거린 뒤 다시 혀를 쭉 내밀어 보였다. 그걸 손가락으로 집어 아래로 내렸다. 아마도 투입구에 넣고 있는 건 그 입에 넣었던 알약인 것 같았다. 머리카락을 산발한 여자가 모니터 앞에서 그 짓을 반복하고 있었다. 마음속에서 염불을 외웠다. 그리곤 간신히 멈췄다 생각했더니 이번엔 다른 광경이 비쳤다. 여자가 이마를 벽에 눌러붙인 채로 카메라를 쳐다보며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흔들고 있었다. 착각이라고 생각되지만 왠지 나를 보고 있는 것만 같았다. 이 여자는 대체 무슨 원한이 있어서 나에게 이러는 걸까? 그날은 그걸로 끝났다. 퇴근하는 길에 다시 한 번 더 경찰에 들렀다. 하지만 경찰은 진지하게 받아주질 않았다. 정말 사람이 살해당한 게 아니면 절대 출동하지 않는 건가? 집에 도착했더니 문에 이상한 게 써있는 것이 보였다. 커다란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고 그 안에 내 성이 쓰여 있었다. 인감도장을 상상하면 될 것 같다. 의미를 모르겠지만 위험한 느낌이 든다는 건 확실했다. 주위를 둘러보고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한 뒤 재빨리 집으로 들어가 방문을 잠궜다. 그런데 발에 무언가 걸렸다. 신문 투입구 앞엔 내 성을 써놓은 천을 두른 지프로 만든 저주인형 수십 개가 들어있었다. 나는 바로 경찰에 연락했다. 드디어 집으로 온 경찰은 이상하단 말을 하며 오늘 밤 순찰을 강화해주겠다고 했다. 그날 밤 순찰을 강화한 탓인지 현관은 무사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현관은 다행히 깨끗했다. 그러나 이번엔 베란다 쪽으로 인형이 던져져 있었다. 마침 휴일이기도 했기에 바로 부동산 사무소로 달려갔다. 나는 지금 당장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조건으로 이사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사를 하면 해방될 수 있다. 그런데 며칠 동안은 초인종을 누르거나 투입구에 무엇을 넣는 일이 사라졌다. 질린 것일까? 하지만 내 생각을 반박하듯 그렇지 않았다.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려 문손잡이를 잡으니 손바닥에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신경질적인 상태였던 나는 곧바로 문손잡이를 확인해 보았다. 머리카락이 있었다. 신발끈을 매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묶여있는 머리카락 한 올. 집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했다. 집안이라면 그 여자도 나에게 해코지를 하지 못할 테니까. 문손잡이를 돌렸지만 열리지 않았다. 어째서 열리지 않는 건지 어리둥절한 나는 그대로 서 있었다. 한 번 더 돌려봤지만 열리지 않았다. 설마 하는 생각에 다시 한 번 더 열쇠를 꽂아 돌렸다. 돌아갔다. 열쇠가 열리는 방향으로. 열쇠는 방금 전에 열었다. 그러니까 내 손에 열쇠가 들려있던 거고. 그런데 어째서 처음부터 열려 있었다는 것밖에 설명이 되지 않는다. 이대로 도망쳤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그대로 문을 열어버렸다. 집안에선 물소리가 났다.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소리가 났다. 목욕탕에서, 싱크대에서 조용한 집안에 소리가 울렸다. 복도에 불을 켰지만 아무도 없었다. 나는 휴대전화를 꽉 쥔 채 거실로 갔다. 테이블 위에는 편의점에서 산 듯한 도시락이 올려져 있었다. 천천히 관찰해보니 도시락 뚜껑 끄트머리에 바퀴벌레 더듬이인지 머리카락일지 모를 것이 몇 개 삐져나와 있었다. 이상한 것은 그것만이 아니었다. 냉장고가 열려 있었다. 조심스레 들여다보니 술밖에 없던 냉장고 안에 500ml 페트병 3개가 들어있었다. 옅은 피색이 도는 물이 들어있었다. 나중에 들어보니 거기엔 두 사람 정도의 피가 섞여 있었다고 했다. 나는 곧바로 방에서 뛰쳐나와 바로 경찰에 전화했다. 이전에 전화한 것도 있어서인지 경찰은 웬일로 바로 와줬다. 방을 조사하던 경찰이 긴장된 목소리로 나를 불렀다. 이불 아래 침대 시트에 압정이 빽빽하게 박혀 있었다. 몇백, 몇천 개라고 생각되는 숫자였다. 그리고 머리를 두고 자는 베개에도 압정이 빽빽하게 박혀 있었다.
베란다에 있던 건조대에는 세탁물 하나하나마다 머리카락이 리본처럼 묶여 있었다. 그리고 더러운 여성 의류가 걸려 있었다. 여기에 있으면 위험하니 아는 사람 집에서 묵으란 말을 들어 동료의 집에서 묵게 되었다. 그리곤 갈아입을 옷을 가지러 갈 때를 빼고 이사할 때까지 집에 가지 않았다. 업자에게 부탁해 이삿짐을 정리하던 중 침대 아래와 장롱 뒤, TV 뒤쪽, 집안에 안 보이는 장소마다 내 이름과 상대방 이름이라 짐작되는 이름이 알 수 없는 주문과 함께 쓰여있는 세로로 긴 부적 같은 것이 발견되었다. 노란 종이에 빨간 글씨로 써 있었다. 그 뒤로 이사를 가서 아무 일도 없이 지내고 있으며 이것이 내가 체험한 전부다. 마무리가 뜬금없는 건 실제로 체험한 것이라 그런 거니 양해해 주기 바란다. 현재는 아무 일도 없다. 동료의 집까지 따라온 걸로 봐서 회사도 알고 있는 것 같고 동료의 집도 처음 묵었던 날 이후 현재로서는 별다른 일은 없다고 했다. 몇 가지 알게 된 것은 사람의 입이 그렇게 크게 열릴 수도 있다는 것과 경찰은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엔 출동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경찰에선 문에는 부수는 적이 없는 것이 아마 열쇠를 복사한 것 같다 했다. 아직도 그 여자는 잡히지 않았다.